어제 서울은 올해 들어 가장 더웠습니다. 오늘도 대부분 지역 어제만큼 덥겠고 뜨거운 볕에 이 시각 서울의 체감온도는 35도 안팎까지 올랐습니다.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서울과 청주, 전주의 낮 기온이 37도까지 오르겠고 강릉과 대구는 36도가 예상됩니다. 내일도 37도까지 오르겠고 주 후반까지 폭염경보 수준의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서울은 9일째 열대야가 이어지는 가운데 당분간 밤더위도 심하겠습니다. 온열질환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외출하신다면 물과 모자를 챙기시는 게 좋겠고 야외 작업 시에는 그늘에서 틈틈이 휴식을 취해야겠습니다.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부터 저녁 사이 경기 남부와 충청, 전북에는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